시월 십육일 화요일, 이름 없는 사마리아인. 너는 이 세 사람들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골짜기에는 강도들이 자주 나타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다니기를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그만 어느 유대인이 강도를 만나 죽게 되었어요. 가진 것을 다 빼앗기고 심지어 몸에 상처도 입었지요. 때마침 죽어가는 유대인 곁에 제사장이 지나갔어요. 제사장은 그 유대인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조금은 있었지만 자기도 강도를 만날까 두려워 빨리 그곳을 지나갔지요. 조금 후에 레위인이 그 곁을 지나갔어요. 레위인에게도 그 사람을 도와주어야 한다는 양심의 가책은 있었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지나가 버렸어요. 그런데 이름 없는 사마리아인은 달랐어요. 그는 불쌍한 유대인을 정성을 다해 돌봐주었지요. 이름 없는 사마리아인은 상처 입은 유대인을 가까운 여관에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주인에게 자신이 가진 돈을 전부 준 뒤에 상처 입은 유대인을 잘 돌보아 달라고 부탁했죠. 돈이 더 들면 돌아올 때 더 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이름 없는 사마리아인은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친절을 베풀었어요. 예수님은 어린이들도 대가를 바라지 않고 친절을 베풀기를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지요. 오늘 만나는 누군가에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친절을 베푸는 하루가 되기를 바래요.